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유리와 거울을 반짝이게 해줄 비밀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스카트 유리 거울 세정 청소 티슈입니다. 유리와 거울에 늘 생기는 물때랑 얼룩, 그리고 청소 후 남는 자국들에 지쳐 계셨죠? 이 제품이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30매가 담긴 캡형 용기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나 이 티슈는 유리와 거울에 최적화된 세정력을 발휘해서 정말 깔끔하게 닦여요. 도톰한 원단 덕분에 찢어지지 않고 사용 후에도 잔여물이 남지 않아서 더욱 깔끔하답니다. 사용해 보신 분들은 거울이든 유리창이든 한 장이면 말끔해져요 라며 그 간편함과 자국 없이 깨끗한 결과에 만족하시더라고요. 얼룩이 남지 않아 좋다는 평도 많았어요. 스카트 유리 거울 세정 청소 티슈로 반짝이는 일상을 즐겨보세요. 혁신적인 청소 라이프를 위한 초강력 스팀 청소의 선도주자. 혹시 집 청소할 때 코드가 짧아서 콘센트를 옮겨 꽂는 게 번거로우셨나요? 찌든 때 제거가 효과적이지 않아 속상하셨다면 바로 이 제품이 해결책입니다. 한경희 생활과학의 스팀 청소기 SLO-500BL은 무려 27분간 강력한 스팀을 제공하며 6m의 넉넉한 전선으로 콘센트 이동 없이 집 구석구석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. 초극세사 패드 덕분에 찌든 때도 말끔하게 제거되고요. 게다가 분리형 물통이라 사용 후에도 관리가 편리하고 가벼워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전선 이동이 필요 없는 편리함과 탁월한 찌든 때 제거 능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가성비가 뛰어나 많은 호평을 받고 있어요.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한경희 스팀 청소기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상 속 스마트한 혁신을 추구하는 여러분께 혹시 쓰레기 처리의 불편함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. 코지캔 스마트 휴지통이 여러분의 생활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. 자동 패킹과 자동 리필 기능 덕분에 번거로운 쓰레기 처리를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넉넉한 15리터 용량으로 빈번한 쓰레기로 인한 오염과 냄새 걱정을 덜어줍니다. 특히 음식물 쓰레기나 아이 기저귀 같은 냄새나는 쓰레기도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어 손쉽고 위생적입니다. 바쁜 워킹맘이나 자취생, 그리고 일상이 분주한 모든 분들께 이 필수템을 추천드립니다. 이미 많은 분들이 코지캔 스마트 휴지통 사용 후 허리를 굽힐 일이 없어졌고 삶의 질이 달라졌다 며 극찬하고 있습니다. 음성 지원과 자동 문 개폐 기능 덕분에 더 편리하다는 평가 역시 이어지고 있고요. 세련된 디자인과 조용한 작동 소음까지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코지캔으로 당신의 시간과 편리함을 업그레이드해보세요.